내게 믿음이 오는 것을 환영할까? 거부할까? 어떤 이들은 믿음이 오는 것을 거부한다. 자신에게 믿음이 생기면 그 믿음이 자신을 불편하게 하고 부담을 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사실은 반대이다. 왜 그럴까? 천구백팔십 년대 엔돌핀 주제 강연으로 한국 사회에서 주목을 받던 이상구 박사는 삼십오 년간 안식교인으로 살았다. 그러던 그가 회심했다. 회심한 이유는 율법적인 안식교의 한계를 보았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의미를 발견했기 때문이다. 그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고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 그 변화 중에 첫 번째가 기쁨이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린다. 그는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이 아니라 매일 안식한다고 한다. 어떤 여인은 그 믿음으로 온몸에 퍼진 악성암을 다 치료받았다고도 한다. 믿음의 능력이다. 믿음이 없으면 율법의 종. 사람은 믿음이 오기 전에 율법에 매여서 율법에 갇혀 있다. 여기서 믿음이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다. 인식하든지 인식하지 못하든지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의 종이다. 율법을 벗어나지 못한다. 율법의 잣대로 자신을 바라보면서 좌절하고 두려워하며 방황한다. 초등교사인 율법. 율법은 초등교사이다. 초등교사는 고대의 주인집 자녀들을 가르치던 가정교사이다. 자녀가 어릴 때는 초등교사가 다스린다. 그러나 자녀가 장성하면 초등교사는 종이 된다. 마찬가지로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이 다스린다. 그러나 믿음이 오면 율법은 종이 된다. 율법은 사람들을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초등교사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으면 율법은 사명을 다한 것이고 종이 된다. 믿음으로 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된다. 그리고 자녀가 유업을 상속받는다. 먼저 하나님과 원수관계에서 화목관계로 바뀌고 버림받은 자에게서 양자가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 이것은 율법으로 되지 않고 믿음으로 된다. 그리스도와 합하는 세례. 세례는 죄를 씻는 예식이다. 성도는 물세례를 받기 전에 먼저 성령 세례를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죄는 씻기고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다. 죄로 죽었던 내가 부활의 생명을 얻는다. 이렇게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 즉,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다.
차별이 없는 예수 안의 믿음. 그리스도를 믿는 일에는 차별이 없다. 인종적으로나 신분적으로 혹은 성별에 의한 차별이 없다. 모든 인간은 똑같이 죄인이고 똑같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 예나 지금이나 수많은 차별이 있다. 하지만 복음 안에서는 없다. 다 똑같다. 매우 혁명적이다. 믿음은 모든 인간에게 평등하다. 정리하자면 사람은 믿음이 없으면 율법의 종이 된다. 율법이 초등교사가 되어 다스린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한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를 얻는다. 믿음이 오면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않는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믿음으로 성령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예수 안에 차별은 없다. 누구나 평등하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다. 그리고 유업을 받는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서 절망하며 불안해한다. 소망도 없다. 그러나 믿음이 오면 율법에서 자유하고 기뻐진다. 소망이 넘친다. 믿음은 거부할 일이 아니다. 환영할 일이다.